본인의 일을 되게 사랑한다. 통제할 수 있다. 재정 상태도 통제할 수 있다. 그 사람은 저는 백 퍼센트 성공한다고 보고.
네, 안녕하세요. 해나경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특별한 분을 모시고 특별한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바로 그냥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정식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저한테 특별해요.
그렇게 특별하진 않습니다. 예, 예, 특별하지 않고요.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이정식 변호사라고 합니다.
아니, 이게 갑자기 누구시지? 이게 무슨 일이야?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변호사님의 영상을 보고 오, 이런 분이 계시네 했고, 변호사님께서 제 영상을 보고 네. 어떻게 느끼셨나요?
사실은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고해남티비라는 이 채널에서 브이로그로 제 일상을 고시원 원장님, 쇼호스트로서의 그 일상을 보여드리는 영상이 있었고요. 고해남티비에서 저를 보셨던 거예요.
예, 맞아요.
고해남 크리에이터와 서로의 각자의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연결고리가 돼서 만나게 됐는데,
네, 제가 한번 만나게 해달라고 사정을 했죠.
아, 근데 그게 정말이에요?
고해남티비에 나오셨을 때 어떤 얘기를 하셨는지 기억나시죠?
네.
근데 사실은 저는 딱 도입부가 들어가면서부터 아, 이분 한번 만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앞부분을 딱 보자마자 아, 되게 만나고 싶은 사람이다. 에너지가 좋은 사람이다. 에너지만 좋을 뿐 아니라 생각도 좋은 사람일 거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변호사로서 만나보고 싶었던 게 아니고 어, 인간으로서 만나보고 싶었던 거예요.
네. 어, 되게 너무 감사해요. 네. 저는 솔직히 이렇게 순수한 의도로 말씀하셨지만 불순한 의도가 있었어요. <laughs> 나는 불순했다고! 변호사 인맥을 어떻게든 만들어보자. 주변에도 변호사님이 있다. 이렇게 저는 솔직히 네, 불순한 의도가 조금. 예. 사실 저희 구독자분들이 이제 고시원 계약 이런 것들을 권리 계약하고 임대차 계약하고 하다 보니까 좀 어려운 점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해나경님 이렇게 뭐 법률 자문 구해보고 싶은데 아시는 분 계세요? 근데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근데 제가 알려드릴 분이 사실 없었던 거예요.
자문 변호사로 얘기를 하시면 되겠네요.
아, 오! 오! 나 이건 박제, 박제! 근데 <laughs> 빨리 지금 녹화 제대로 됐지. 녹화 안 됐으면 나 난리 나요. 그래서 저도 만, 저를 만나고 싶어 한다는 말씀을 들으셔서 솔직히 너무 놀랬고, 자연스럽게 저도 이정식 변호사님에 대해서 이제 어떤 분이 저도 궁금하잖아요. 근데 봤는데 형사 전문 해결사 티비라는 그 유튜브에서 또 얼굴을 뵀는데 딱 그 영상 하나를 봤거든요. 제가 혹시 그 얘기를 좀 드려도 될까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어, 사실은 찍는 걸 그렇게 그 유쾌하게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아, 아, 그러셨구나.
좀 불편했어요.
네.
그러니까 살면서 받는 질문들 중에 사실은 저희 애들도 모르거든요. 그런 것들을.
아, 네.
예, 예. 그러니까 부끄러워요. 그동안에 저라는 사람을 알았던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도 아닌 일반인들한테 그런 것들을 어, 얘기한다는 게 사실은 아직은 좀 이걸 얘기해도 될, 되나?
네. 네. 아. 아.
그리고 또 어, 뭐랄까 좀 부담스러운 거죠.
어.
예, 예.
아.
제가 아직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아직은 더 많고, 제가 인생의 저녁쯤 됐을 때, 저물어 갈 때쯤 누군가한테 아, 그래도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헛되게 보내진 않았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를 되게 진지하고 진솔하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러면 제가 한 삼십 년 후쯤에 그때 그런 얘기를 꺼내고 싶었는데, 그때 그 영상을 찍게 된 이유도 우리 고해남님이 그 스토리를 듣고 저한테 그 영상을 찍어야 된다, 찍게 허락해달라 이렇게 저를 설득해서 부끄럽지만 사실은 찍게 된 겁니다.
네. 음. 그때, 그때 꺼내고 싶으셨구나. 아. 네. 아, 네. 네. 아, 근데 아니에요.
예.
너무 잘하셨 부끄럽다 하시지만 제가 그 영상을 보고 너무 좋은 영향을 받았고 그런 의미에서 너무 잘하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고해남 님도 그런 의미에서 분명히 그 어떤 제작이라고 해야 될까요? 촬영의 의도가 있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그 해나경 채널을 보면서 감동을 받았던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정말 제가 인생을 살면서 제가 노력하고 있는 방향이랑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해서 내가 배울 게 훨씬 더 많겠다 해서 뵙자고 한 거예요. 본인의 일을 되게 사랑한다라는 표현을 하셨었고요.
맞아요. 네, 저 엄청.
어, 그리고 시간을 통제할 수 있다라는 표현을, 그런 취지의 표현을 하셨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재정 상태도 통제할 수 있다라는 취지의 표현도 하셨거든요.
아,
자기 일을 사랑하고 또 자기 일을 하면서 행복한 감정을 느끼고 그러면서 시간에 대한 어떤 지배력을 갖고 있다.
음.
그 사람은 저는 백 퍼센트 성공한다고 보고, 근데 그 영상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얘기가 한 일 분 안에 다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걸 보자마자 제가 고해남 씨한테 전화를 했죠. 이분 어디서, 어디서 만나?
오.
이분 한번 보자.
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저도 저를 그렇게 바라보지 못했거든요. 지금 말씀해주신 세 가지 포인트가 살아가면서 되게 중요하다는 거. 그럼 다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거를 그냥 세 가지를 딱딱 좀 짚어주시면 살아가면서 이제 좀, 예, 많이. 네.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걸 정리를 하면 자기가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자기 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 일이 잘 되거든요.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면 시간에 대한 통제력이 생겨요. 그 이십사 시간에 대한 지배력을 어떤 사람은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끌려다녀요. 근데 이십사 시간에 대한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또 성공할 수밖에 없죠.
네.
그렇게 된 사람들은 돈에 대한 지배력을 갖게 됩니다. 결국은요.
아.
그래서 그런 분들을 제가 되게 부러워하고 또 존경하고 닮아가고 싶어 하는데, 세 가지에 대한 부분을 갑자기 그 얘기가 일 분 안에 다 나온다.
아, 사실 저는 그렇게 잘 못하는 사람이고 그렇게 하려고 이제 노력하고 애쓰는 사람이긴 해요. 아직도 저도 그 부분이 계속 고민 중이고 고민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성장하고 있는 거니까. 네.
이번엔 제가 영상을 보고 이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었던 게, 그냥 엘리트 코스를 쫙 밟아서 그렇게 뭔가 그 변호사의 길을 걸으신 줄 알았는데, 그 신문 배달업을 어린 나이에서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했는데 동생분을 변호사를 먼저 시키고 일반 기업에 들어가서 직장인으로 일을 하시면서 뒷바라지를 하신 건가요? 그리고 나중에 직접 또 공부를 해서 본인도 지금 변호사가 된 그 케이스여서 이야기가 좀 듣고 싶었어요.
예, 예. 예. 짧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동생이랑 저랑 약속이었던 거죠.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저는 군대를 가야 되는 상황이었고, 군대를 간다면은 장교로 가고 싶었던 생각이 있었고요.
아, 네.
동생과의 약속은 그랬던 거예요. 형이 이제 전역을 할 때쯤 네가 붙어 있어라.
오.
음. 사법시험이 쉽지가 않잖아요.
아, 어렵죠.
예, 예. 결국 그 제가 전역할 때 못 붙었어요. 전역할 때.
네.
어쨌든 그 당시에는 군인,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공무원들 이제 월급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음, 네.
요즘에도 박봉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동생한테 도움이 되는 직장에 취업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다행히 그래서 어, 은행권으로 취업을 했습니다, 제가요. 그래서 은행에 다니면서 감사하게도 동생이 사법시험을 이제 패스를 하게 됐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이제 시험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네. 패스. 네. 네.
근데 그걸 이제 가족들이 동의를 해준 거죠. 반대하는 사람들 사실 많았거든요. 그럴 필요가 있냐? 집에 왜 변호사가 둘씩이나 돼야 되냐?
음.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분들도, 예, 예.
어, 이미 한 명 있는데.
그런 분들도 있었고, 또 직장에서는 지금까지 노력해서 네가 모아온 것들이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냐? 찬성하시는 분들보다는 반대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예.
네.
그랬는데 어쨌든 제일 소중한 사람들이, 가족들이 허락을 해줬고, 그래서 공부를 할 수 있었고, 또 운이 좋게 또 변호사가 됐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늘 고시원 얘기만 하다가 전혀 다른 이야기인데, 그래도 좀 누군가에게는 유의미한 시간이었으면 좋겠고, 저희 채널을 보면서 의뢰자분이 또 사건을 의뢰한 경우들이 좀 있으시고, 일 처리를 물론 잘하셔서이기도 하겠지만 그 마음을 얻는 방법이라는 게 좀 있을까요?
저도 그러니까는 해나경님처럼 노력한다 그랬잖아요. 제 일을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제 일을 하면서 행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 일을 하면서 행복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아무래도 더 최선을 다하게 되겠죠.
네. 음.
그렇게 하다 보면 어, 결과가 좋은 경우도 있고, 사실은 재판이라는 게 또 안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의뢰인분들 실망하시는 경우들도 있고요. 당연히 결과가 좋으면은 그 의뢰인분은 다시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저를 찾겠죠. 그죠?
그죠.
예.
음.
근데 어, 제가 이제 이 일을 하면서 스스로 감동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그러냐면, 아, 정말 처참하게 진 재판들, 정말 이기고 싶었는데 패소한 재판들의 의뢰인분들이 어, 다시 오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떤 때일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연락을 하셨다는 거잖아요.
근데 어, 그렇게 진 재판...
어떻게 그 마음을 얻으셨을까?
글쎄요, 저랑 고민을 많이 하셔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생각들을 공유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저는 변호인으로서 혹은 대리인으로서 대신 싸워드리는 거잖아요.
아.
이 사람이 왜 이렇게까지 하나? 의뢰인도 그렇게 생각하는 타이밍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아, 맞다. 그 진정성이나, 그러니까 정말 내 일을 사랑하기 때문에 의뢰인도 분명히 사랑하셨을 거고 그 의뢰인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셨기 때문에 진심으로 다했으니까 어쨌든 그걸 그 의뢰인이 알아주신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런
이제 여기서 이제 카메라 앞에서의 이야기를 이렇게 나눴지만 저희는 카메라를 끄고 <laughs> 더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좋은 분을 만나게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아, 저도 고마.
예.
아, 진짜 마지막으로 그 이제 뭐 형사건이건 뭐 민사건이든 어쨌든 법률적으로 좀 이렇게 자문을 구하거나 영상을 좀 보면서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채널 잠깐 봤는데 근데 우리 일상에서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정보들 법률적인 그 자문을 해주시는 그 채널, 예, 직접 채널명 말씀하시고요.
형사전문 해결사 티비라는 채널이고요. 일반 구독자 여러분들이 편하게 접하실 수 있게 그런 법률적인 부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일반인의 관점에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 부분에 대해서 좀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오셔서 방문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어, 도움이 되시는 영상 만들어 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유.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앞으로 해나경 채널은 꼭 비단 고시원만의 이야기, 돈 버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이렇게 좋은 분들 모시고 좋은 인사이트 얻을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예, 컨텐츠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한번 해주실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